안녕하세요. 한 주가 기다려지는 지안 예쁜옷장입니다. 오늘도 멋진 코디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니크한 디자인의 또 한 벌을 코디해 보았습니다. 요 체크 같은 경우는 약간 베이지색의 또 카키와 또 발, 발, 붉은색의 조화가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브라운 톤 클래식으로 또 입으셔도 괜찮은 그런 자켓이면서 요거 같은 경우도 누빔으로 처리되어서 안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안감 이론수에 요렇게 누빔으로 처리되었고요. 안에 또 이게 모직이다 보니까 모직이 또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이기 때문에 겉에서 볼 때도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그런 남방이면서 요거는 마이처럼 나왔습니다. 마이처럼 나와서 밑에를 굴리지 않고 일자로 뽑았기 때문에 자켓 느낌이 나고, 지금 목선에 그 골덴 그린색으로 목선에 포인트 한번 또 잡아주었고요. 요 포켓에도 요렇게 그린색으로 또 얄미운 요런 또 포켓으로 포인트를 잡아 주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좋고, 그리고 요 남방 같은 경우는 또 입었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서 저희 매장이나 저희 지금 그 주문도 굉장히 많은 그런 남방입니다. 착용감 때문에 손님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남방을 요거 지금 벗고 또 이너 맨투맨티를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맨투맨티도 지금 아, 사이즈가 길이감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요 티 같은 경우는 백육십 이상이신 분들이 백육십까지는 좋은데 백육십 이상이신 분들은 길이감이 짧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요새 나오는 길이감들입니다. 요 맨투맨티는 오트밀색에 지금 이렇게 빨갛게 요렇게 또 이 나염을 찍은 게 또 포인트면서, 그 저희 옷들이 또 입으시면 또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옷들이 저희가 없다 보니까 거의 저희가 저는 이제 나염 있는 걸 제가 선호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나염을 잘 맨투맨티에도 그런 걸 활용을 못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또 맨투맨티이면서 그 앞에 그 프린트가 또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또 요걸 또 하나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또 요거 같은 경우는 밑단이 또 가위로바로 요렇게 밑에를 말아박아서 이렇게 단조롭게 만들었으면 또 재미가 없는데, 밑단을 넓게 가위로바로 시보리 만들지 않고 가위로바로 처리해서 오히려 더 캐주얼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면서, 요런 지금 티 같은 경우는 밑에 배기 바지 같은 거 입으셨을 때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티입니다. 네, 요런 것도 가볍게 또 활용하기 좋은 티이니까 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밑에 어, 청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청바지 같은 경우는 기모 배기 바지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두 가지로 나오면서 안에 기모로 처리되었고요. 어, 자크 지금 앞에 다 나오는 거고, 옆선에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옆선에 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요렇게 포켓 이렇게 허리선에 보면, 네, 요거는 잠깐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지금 허리선이 또 요렇게 포인트를 잡아 주었고요. 여기 앞에는 지금 사이즈 바지로 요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살짝 내 사이즈를 입으시면서 여유가 있는 바지면서 포켓 요렇게 만들어 줬고요. 양쪽에 요렇게 핀탁으로 요렇게 다 전체적으로 요렇게 처리가 되었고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또 색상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빠진 그런 컬러이면서, 혹시 바지 키가 작으신 분들이 이 바지를 활용할 때 혹시 바지 기장이 길다고 요거는 바지를 수선해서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시는 게 더 요즘은 또 세련돼 보이니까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한 단 롤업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바지 한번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도 보면은 기본 바지 스타일로, 청 스타일로 바느질이라던가 컬러감이 아주 깨끗하게 나온 그런 청바지입니다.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디에는 지금, 어, 지금 모자와 자켓으로 한번 코디해 보았는데요. 요 모자 같은 경우는 어떠한 옷에, 그러니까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모자입니다. 울이면서 까베기로 처리했습니다. 모자 가죽 띠를 둘렀고요.
그리고 저희 지금 울 스카프, 울 백 퍼센트 스카프 한번 둘둘 말아서 겉옷에 하기 좋은 조금 넉넉한 스카프입니다. 추울 때 활용하기 좋은 그런 스카프입니다. 네, 스카프 내리고 자켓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자켓 같은 경우는 요것도 지금 울 자켓이면서 안에 또 이론수 본딩이 들어가 있는 자켓이면서 밑단에 요렇게 포켓 넓게 뽑아 주었습니다. 모직으로 처리되어서 모직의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길이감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은 자켓이면서 카키색으로 나온 이 칼라감이 어떠한 옷에 받쳐도 세련돼 보이는 그런 자켓입니다. 안에 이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안에 입은 이너티 같은 경우는 울과 레이온 혼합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요거 같은 경우는 또 레이온이다 보니까 습한기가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이너로 활용하기 좋은 니트입니다. 칼라감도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 요거 같은 경우는 목선이 아주 예쁘게 나온 이너티입니다. 목선을 조금 넓게 또 뽑아 주었고요. 이 보카시 조끼 같은 경우도 칼라감이 약간 그 베이직하게 나온 이 칼라감이 아주 고급스러우니까 이 보카시 느낌이 고급스럽고 내추럴하게 나왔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골덴 스커트 같은 거에 또 활용을 해주, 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요 조끼는 앞에 오픈, 단추로 다 오픈이 될 수 있는 그런 조끼이면서 주머니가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골덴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골덴 통바지 같은 경우는 양쪽에 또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 밴딩으로 처리되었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오는 골덴 통바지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별로 나의 사이즈에 맞춰서 주문하시면 좋고요. 어, 이게 통바지입니다. 골덴 통팬츠에 또 워싱 처리되어서 또 겉감이나 색감들이 고급스럽게 또 처리되었기 때문에 이 바지도 또 받아보시는 분들이 아주, 아주 만족해하는 골덴 바지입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체 지금 조끼를 한번 코디해 보았습니다. 조끼는 양면 조끼로 제가 지금 크림색으로 했는데 모자 부분에 보이는 카키색과 크림색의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패딩 오리털 조끼입니다. 네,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요 칼라 보이는 칼라가 또 안으로 이렇게 요 지금 안에는 주머니가 또 이렇게 처리되었습니다. 포켓이 안쪽은 위쪽으로 올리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은 또 옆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처리되어서 양쪽으로 활용하기 좋은 오리털 패딩입니다. 후드도 나와 있고요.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드 저렇게 넓고 깊게 처리되었습니다. 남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네이비 체크 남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체크 남방에 또 그 가슴선의 포켓과 그리고 팔꿈치에 이렇게 골덴 패치로 처리했습니다. 요 남방 같은 경우도 안에 본딩으로 이렇게 처리되었습니다. 네이비이다 보니까 또 캐주얼하게 활용하시면 좋은 남방입니다. 일원수 본딩으로 된 체크 남방입니다. 울 앙고라 또 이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울과 그 앙고라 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앙고라가 예전에는 털이 길게 나와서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셨는데 요즘은 앙고라를 털을 아예 얇게 없애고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요거는 앙고라 이너티라고 하는데 예전에 그런 고정적인 그런 앙고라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그렇다고 털이 날리지 않는 이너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목선과 또 어깨선에 저렇게 살짝 또 수리 포인트를 넣어 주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부터 육육까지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온 이너티입니다. 조끼 같은 거 코디할 때 활용하기 좋은 이너티입니다. 밑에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밑에 바지 같은 경우는 배기 팬츠이면서 전체 밴딩으로 처리되어서 사이즈 오육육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머니를 살짝 사선으로 입술로 포인트를 이렇게 삼각으로 떨어지게 또 포인트를 넣어 주었고요. 요건 지금 면 김으로 되었고 또 워싱으로 돌렸기 때문에 요 아이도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바지이면서 요 바지 같은 경우는 뒷모습이 포인트가 있는 바지입니다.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바지가 뒷모습이 저렇게 주머니를 넓게 포인트를 잡아 주었지만 포켓이 이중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또 옆선에 이렇게 또또로 처리 한 번 더 이렇게 포인트 한번 잡아 주었고요. 주머니가 깊게 들어가 있으며 여기 또 포인트 하나를 더 주었기 때문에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뒷모습도 예쁘지만 옆으로 돌렸을 때 옆에 보여주는 힙선에서 요런 선이 요게 또 포인트가 되는 그런 바지입니다. 이 바지 뒷모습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 아주 인기 좋은 또 강추드리는 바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가격 정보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 다양한 옷들을 구경하고 싶으시면 지안 예쁜옷장 밴드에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